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크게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일삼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이 점 구 퍼센트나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크게 하락한 것은 바로 긴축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지난 십이월 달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더 충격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동안 투자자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죠. 삼월 달까지는 테이퍼링을 축소 이제 끝내고 삼월 이후에 금리를 올리는 쪽으로 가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금리를 올린다는 것은 시장에 풀린 돈을 회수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 회의록을 쭉 펴고 보니까 이런 거예요. 어, 요렇게 금리 인상을 통해서 돈을 갖다가 회수하는 거 더하기, 요거에 더해서 그동안 이 채권을 갖다가 매입하면서 시장에 돈을 풀었잖아요. 반대로 이번에 채권을 이용해 가지고 채권을 시장에 팔아 가지고 또 시장에 돈을 갖다가 끌어당긴다 하다 보니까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시장에 돈을 좀 더 빠른 속도로 빨아당기는 게 아닌가, 유동성 축소 속도가 빠르다, 이런 우려 때문에 시장이 지금 화들짝 놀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금리 인상 속도 관련해 가지고는 뭐 늘 말씀드렸죠. 이 속도가 중요한데 이게 너무 빠르게 되면은 이 신흥국들이 아마 대응할 만한 달러 유출에 대해서 대응할 만한 시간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신흥국 외환 시장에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신흥국 돈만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선진국에 이렇게 돈도 빠져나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선진국 같은 경우도 조금 경기가 위축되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죠. 여튼 달러가 미국으로 빨려 들어가는데 그 속도가 너무 빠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저렇게 되면은 금리 인상 속도를 우리도 좀 더 빨리 가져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가계부채, 기업부채가 문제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미 예상하고 있었던 겁니다. 단지 그 속도가 좀 빠르다는 건데 어차피 우리가 볼 때는 넘어야 될 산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시장의 우려는 이런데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요 새끼들도 얍삽한 짓 하는 게 보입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은, 자, 잘 보세요. 오늘 세력들이 매수한 업종들인데 운송장비, 철강금속, 건설업, 보험, 운수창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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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어제도 많이 봤죠. 그런데 오늘도 이렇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은 지금 외국인들, 투신들, 그리고 요 보험 보면은 경기 민감주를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은 어, 향후 시장이 좋아질 것에 지금 베팅하고 있는 중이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시장 전체적으로는 앞으로 시장의 유동성이 줄어들면 어떡하노 이런 우려가 있는데 그 알짜배기는 이 새끼들 싹 잡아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핵심입니다. 요거 요거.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도 어차피 뭐 금리 인상 관련해서는 넘어야 될 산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 형편되는 대로 물량을 계속 모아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자, 수급 분석표 검색을 통해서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 어떤 게 있나 살펴보니까 이렇게 여덟 개 종목이 됩니다. 별로 안 되니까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지에스건설 같은 경우는 어제도 나왔죠. 어중간하다. 어중간하다 했답니까? 어중간합니다. 자, 포스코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상승 반전 신호가 뜨고 난 다음에 어, 기술적 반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 시점에서 이런 시점과 이런 시점은 또 다르죠. 이럴 때는 팔아야 됐다고, 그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지금 기술적 반등을 예상하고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어, 따라가기는 너무 글렀죠. 이렇게 보면은 신호가 뜨고 난 다음에도 한 며칠, 한 일주일 넘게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죠? 이럴 때 살까 말까 기술적 반등에 대해서 고민돼 보고 또 수급을 바라본다 그러면 이런 시점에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어, 근데 지금에 와서 뭐 이거 한번 사볼까 이렇게 하기는 좀 곤란하죠. 어, 주식 투자는 멀리 보면은 사실 뭐 그렇게 타이밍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없는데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좀 이용한다거나 또 그리고 요거는 뭐 장기로 보기엔 현재 좀 곤란하죠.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들어가려면 좀 짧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기술 그 조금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좀 어중간하다 이 말입니다. 자, 에스오일 같은 경우는 괜찮죠. 이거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긍정적으로 봐도 되죠. 아래께도 여러분들께 한번 전략을 세워드렸죠. 여기 에스오일이 검색되었을 때 요 구만 원 딱 밑에 요날 검색이 됐잖아요. 그래서 구만 원 위로 올라가면 한번 검토를 해 봐야 된다. 요거는 그때 전략을 한번 제시해 드렸죠. 그래서 장기적 관점에서도 추가 매수 물량도 괜찮고, 물량 모집, 그 매입하는 것도 괜찮고, 또 그리고 뭐 단기적 관점에서 기술적 뭐 반등 이런 거 이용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그때 말씀드렸는데, 그러려면 어제 오늘 한번 생각해 봐야 되죠. 그 내일은 어, 버스 지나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양식품 같은 경우도 이것도 괜찮죠. 장기적 관점에서 어, 충분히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만한 그런 종목입니다. 자, 영원무역은 음, 지금은 참 어중간하죠. 지금 들어가기가 어중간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자화전자도 어, 지금 어찌 들어가겠어요? 이런 시점에 못 들어갑니다.
코나아이도 뭐 어떡합니다. 이런 신호 났을 때 요 부분에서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지, 이미 벌써 떠났습니다. 이런 것들은 순발력이 좀 딸리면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현대미포조선도 어중간하죠. 그럼 오늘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종목이 있죠. 에솔 같은 경우는 장기적 관점에서 한번 검토를 해보고, 나머지는 없었죠. 또 있었나? 삼양식품관 이것도 장기적 관점에서 한번 검토를 해보고, 자, 그러면 변곡점 지표를 통해서 좀 정리를 좀 해보면은 오늘은 상승 반전 신호 나온 건 없어요. 전부 다 조심해야 된다 이런 겁니다. 조심해야 된다. 자, 비에이치 같은 경우 보니까 지금 단기적으로 고점 한번 찍었네요. 비에이치 같은 경우는 뭐 하도 마감시장에서 자주 나와가지고 이럴 때 관심을 가져봐야 되겠죠. 이런 것들 때 관심을 가지는 거고, 이럴 때는 이제 뭐 이때 매수했다 그러면, 이럴 때 매수했다 그러면 분할 매도 관점에서 이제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거죠. 이때 지금 와서 이때는 매수는 아닙니다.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게는 아닙니다. 자, 오늘 시장 좀 살펴봤는데, 어, 우리가 조금 관심을 가지고 생각해 봐야 될 부분들은 바로 이런 시장 수급입니다. 어, 시장은 전반적으로 유동성이 줄어들까 싶어서 지수는 난리 부서지겠는데, 그 내막을 쭉 들여다보면은 세력들은 경기 민감에 베팅을 하고 있다. 요거의 키포인트를 딱 묶어서 그냥 우리는 형편되는 대로, 또 뭐 긴축 이런 재료들은 뭐 이미 타고 넘어야 되겠다고 결심했잖아요. 또 그것 때문에 주식 투자 그만둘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차피 돌파해야 될 산입니다. 그러면은 저것 딱 보고 그냥 뭐 자신의 상황에 맞게 계속 물량을 모아가는 수밖에 없죠. 자, 오늘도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